버기 알죠, 버기. 그것도 언덕 만나면 막 돌면서 터짐.
로링 제일 빠르다.
어,
하나,
혹시 낫만한 게 없지, 낫.
하나, 둘, 하나, 하나, 아따. 하나. <laughs> 뒤에 뭔데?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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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죽어라.
에이, 없네. 줘라.
역시 어디 갈까?
<laughs> 어허. 빙가 어디로 오지?
프리모스크.
여기. 집 지으면 돼.
어디?
군기지 옆에.
지금 가자고? 그럼 지금 내려야 되지 않아?
아, 여기 갈까?
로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내려야 되지 않아?
네.
Go go.
아유, 너무 내린데?
밑에 차 있으면 가져와요.
일단 최대한 가까이 내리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차 많잖아, 근데.
모르죠.
활주로도 있는데? 비행기 없나?
탈출해서 활을 쏴야 돼요. 어?
에휴,
군기지 아무도 없다? 군기지 아무도 없는데? 응?
차가 없나?
차 한 대 발견했는데 이쪽에 두 명 있어요.
아이고, 처리해야겠군. 나 그럼 떨어진 김에 여기서 차를 찾아봐야겠다.
밀리터리 베이스의 한 팀이랑 우리랑 같이 있는 애들 한 팀이랑 쟤네 아마 프리모스크로 갈 텐데. 낙대열 왜 입어? 아니
차를 하나 찾은 것 같긴 한데.
형, 그래요?
네 얼굴 닮은 차.
왜 다들 왜 그 안에 있음?
아, 님 보기 싫었어.
요시, 차다. 난 일단 이거 모르고 감.
나 외곽 가서 파밍함.
멜박 데려가요, 형.
어, 데리러 갑니다. 택시 갑니다, 택시.
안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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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딱 생긴 것도 택시네.
뒤집어졌다가.
야, 의료킷.
아, 나 저 차 있어요.
8배율.
아, 차 있어요? 차 있네?
네, 아재 데리러 가요.
아이고, 너만 차 없네. 뚜벅이네, 너만.
네, 근데 저 8배율 있어요.
8배열?
8배율하고 의료킷.
나 여기서 파밍 좀 해야겠다, 그럼.
경찰조끼, 이거 형이죠, 오는 거.
어, 거기 뭐 많냐?
형, 여기 경찰조끼 있어요.
어, 나 하나만 주셈.
일로 오세요. UMP nice.
오, 여기 되게 무시무시하게 생겼다. 어, 총소리 들리는데?
제가
아이씨, 왜 쏴? 야, 총알은 아끼라고 있는 거야. 요시, 레벨 2.
그래서 식당 아줌마들이 아낌없이 주잖아요.
어,
예?
어,
그래요.
네. 어?
이런 걸 받아주면 안 돼.
이 두 번째 겁니다. <laughs>
아, 아이씨, 우지 주웠어. 아이, 쓰레기 주웠어. 아, 똥을 주웠어.
클리어. 철 있어요?
아, 이거 영. 아이씨, 아이씨, 우지 똥을 줬어, 나한테.
<laughs>
야, 최소한, 야, 니가 운전해. 총알이라도 줍자. 파밍하러 가자, 파밍.
우리 멜박 뺑소니 올라갑시다.
우지 좋은데 얘.
갈 수 있나, 저길?
엑셀 밟으면 올라갈 수 있어요. 형!
어, 나 내렸다, 나 내렸다.
에헤이!
아이씨, 아, 이거, 아이, 키 헷갈려, 자꾸. 아이씨, 아, 참, 안 돼.
<laughs> 피 많이 깎겠네.
아, 내 피. 자, 파밍하면 돼. 올라갈 수 있어? 못 올라갈걸?
할 수 있다. 남들 할 수 있다.
오, 이걸 올라가?
남자가 아니었다.
Yes.
어, 이걸 올라간다고?
전륜구동 힘을 내. 아, 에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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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laughs>
충소다.
하...
야, 뭐야.
아니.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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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니.
어?
튀어, 죽을 뻔했다.
아니.
아이고, 야, 나 총알도 없어. 지금 아무것도 못 싸워. 어떡하지?
아니 이게 말이 돼? 차 타고 있는데 뚝배기 있다는 게 말이 돼?
네. 롤러코스터 여기 탈까?
아, 좀 떨어져서 털자. 저 아무것도 없어. 차 숨기고.
털자. 여기 뭐 있나, 근데? 없어 보이는데. 콜트라도.
바지 있다.
응?
바지.
바지? 바지는 쓸모없잖아.
내 형 얼굴.
그래, 네 얼굴처럼.
와우.
어, 여기 또 차, 아, 폐차네.
의료킷?
하... 아, 배낭도 없어.
갑시다.
잠깐만, 나 파밍 좀 하. 나 지금 배낭도 없어. Oh, yes, shotgun. 아이씨.
오테네? 오.
아, 번아웃.
<laughs> 번아웃. 폴 아웃.
그 연료 다는지 안 다는지 모르겠어.
폴아웃?
달겠지. 이 달고 나오면 죽을 것 같은데.
차 좀 추가됐으면 좋겠다.
람보르기니 같은 거.
다치 차죠.
아,
신형으로.
본인 차장 안 좋아하면서.
겁나 좋아한대요.
겁나 좋아했는데요. 파워라 가득 있다. 그냥 파워 핑 찍어주세요. 지도에 파워. 저 사람 있을까? 여기 안 털렸는데?
안 털린 것 같은데? 다 닫혀있는데?
갈까요?
털자. 어차피 열려있어.
아, 자, 이 차 숨기자.
아, 붕대, 요시.
아, 안녕하신가.
어이구, 안녕하십니까.
제가 원래 방금 아까 오토바이로 뺑소니를 죽였어.
그래?
근데 마지막에 잘 달리고 있는데 버그 때문에 오토바이 어려 걸려가지고 360도 돌면서 죽었어 내가.
아, 끝나면 초대해.
버그가 아니라 실력 아닙니까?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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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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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すごい.
왜? 우와, 노다지네, 이게. 이야,
네.
<laughs>
すごいですね.
뭔 일이야?
すごいですか?
아, 형 MC 가져왔어요?
어,
아,
야, 원래 없는 자에게 나누는 거야.
저 오래요.
그럴 때는 팀 킬에서 뺏어야죠.
어디 뭔가
야, 여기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어.
뭐요?
M16.
すごい ですね.
총알은 내가 다 가져갈게.
それですか M16 ですか?
스카가 M16이 5탄 총 중에 제일 데미지 세다고 들었는데.
잠깐 M16에다가 16, 아, 8배열을 끼고
아, 다 개소리예요. 그
아, 스캉
스카에다가
게임은요, 총알 탄정이 똑같으면 다 데미지가 똑같아요.
M16. 그래요.
네?
그래요.
되게 되게 성의 없이 말하네.
어.
난 이제 무서운 게 없어.
M16 좋던데.
M16은 탄속이 제일 빨라요. 데미지가 좀 높은 게 아니라.
아하.
그리고 낙차가 제일 적고. 그리고 아마 그 뭐라고 하지?
형 여기서 차 혼자 나온지 확인해요.
어디서?
그것도 높을걸요?
나 여기만 털고.
네.
저지력인가? M16이 저지력이 더 저지력이.
여기 다리로 한 명 올 것 같은데.
아하. 근데 그쪽에서 봐도 못 죽일 것 같은데.
아, 저 형이 있는 쪽 갈게요 제가.
일로 온다고?
네. 아, 뭐야, 너 뭐 입은 거야?
여기 뭐 보이나?
아니, 아, 여기 뛰어면 죽겠다. 아, 안 죽구나.
여기 view는 좋다. 어, 여기 갈 수 있네. 오, 야, 군용조끼 레벨 3.
아, 샷건이 없네.
샷건 하나 있어.
나오세요. 길막 하지 마시고. 쏘기 전에. You under arrest.
이건 뭐야?
Get on the ground. You under arrest.
아, 진짜 경찰 코스프레.
<laughs> 코스프레? 어, 잠시만. 아, 같은 거구나.
아, 여기 밖으로 못 나가나? 야, 여기 원 아니야? 어, 완전 아니네.
예? 뭐 보여요?
안 보여, 아무것도.
우리 차 어디다 댔냐? 저기?
잠깐만요. 온다.
왜? 누가, 어디, 어디, 몇시, 몇시, 몇시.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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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어, 그래?
온다.
어디? 아, 난 왜 안 보이냐?
밖에 잡자.
핵을 쓰면 잘 보여요.
<laughs> 엄청 먼데 저걸 잡겠다고요? 딴 데 갈 것 같은데.
일로 와요, 지금?
잡으려면 대가리를 따야지.
어?
온다 온다 온다!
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지금.
지나갔다.
에이, 너무 빠르다.
에이, 쏠까? 아씨. 아이, 야, 저걸 어떻게 맞추냐?
4명이다.
아, 4명이었어?
뚝배기 따면 인정해줘.
아이씨, 털릴 뻔했네.
<laughs> 했으면 큰일 날 뻔했다. 갑시다.
가자.
이쪽.
야, 나 이제 파밍 좀 괜찮게 한 것 같아. 가자.
또 누구 오나?
오라 그래?
우리가 털릴 것 같은데.
어디, 뭐, 플랜트로 가? 파워 플랜트로?
저희 여기서 우회전 할게요. 아니, 우회전 하는 척 하면서 일로 가야지.
아휴,
남자는 오프로드지.
차가 안 좋다.
고수는 장비 탓 하지 않습니다.
그래요.
전력우다! 자, 버버, 어디다 떨궜지?
저기로 다 몰리지 않나, 근데?
Yes.
그러면은 우리가 가봐야 의미가 없어.
파워에 누구, 사람 많은 것 같은데. 오오오오오, <laughs>
방사능 쪽으로 가자. 야오, 진짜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아유, 진짜. 아, 야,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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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이거 세워.
아니, 그냥 내려요.
아유, 씨, 야, 이거 어떻게 완찬데, 이거.
수류탄 하나 던져봐요.
수류탄이?
아니요, 싫어요, 싫어요, 싫어요.
나 연막탄밖에 없는데? 연막탄 안 되나?
연막 <laughs> 안티.
아유, 이 차 이럴 줄 알았어, 내가.
빨리 죽여요, 그럼.
인성이?
줄까?
야, 아, 예,
Team kill 가.
어?
It's time to team kill.
뚜벅이로 다시 돌아갈 바엔 리셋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
내가 팀 kill 하겠다.
저기 올라갈 수 있나? 안 되겠지?
Nope.
방사능 쪽으로 가자, 일단.
차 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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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저기 있다, 차 있다.
근데 저거
가자.
사륜구동.
빨리 차 바퀴 터뜨려요.
누가,
예.
페이크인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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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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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스폰 스폰.
어우, 느려.
있을 것 같은데?
뭐가?
여기에.
여기 있겠지.
사람이?
예.
아이고, 아이고.
오오오.
야야야야야. 아, 왜 이렇게 삭막하냐?
Hello. Anybody home?
홈? 없는 것 같아.
잠깐만요.
아이, 주차. 아이, 아이. 수류탄이다. 연막탄.
아, 됐구나.
어, 오호. 송기.
이거 못 올라가나? 아깝네. 올라가서 쓸 수 있는 곳이 없나? 이거, 자, 이건 못 올라가나?
저기 올라갈 수 있지 않냐? 저기.
저 크레인 올라갈 수 있지 않나?
아, 못 올라가는구나.
What?
여기 올라갈 수 있네. 아니구나? 아닌가? 아니구나.
아, 크레인 못 올라가? 아, 그거 왜 만들어놨어? 어?
<laughs>
잠깐만.
상식.
어?
어?
아, 이거 원래 오픈된 거구나. 아. 형 킬 있어요?
거의 사이가 있네, 사이가.
아? 뭐가
아, 새가 별로.
샷건.
있어?
적 엄청 좋은.
형, 아니, 형 구급상자 있어요?
어, 있어.
몇 개요?
하나.
자, 하나 드릴게요.
왜?
빨리 끝내. 팀 킬하고 나와.
요시.
<laughs>
Time to team kill. 자인은
아, 올라갈 수 있는 데가 없네. 어, 여기 스카 또 있다.
오, 벡터. 벡터 근거리 깡패.
니 먹을.
근데 1인.
이건 뭐야? 처음 보는 총인데?
다 있어요. 이름이 뭔데요?
벡터. 벡터.
아, 샷건을 쓰고 싶은데, 어떡하지?
벡터는 다 근거리까지만.
그럼 샷건이 더 좋지 않나, 그럼?
근거리에 한 명.
근접에서는 샷건이 좋은데, 아.
Yes. 오, UMP.
그럼 굳이 샷건을 바꿀 이유가.
솔직히 말해서 벡터랑 뭐냐 걔랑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 누구냐 우지랑.
<laughs> 아니, <laughs> 똥이구만.
아, 벡터가 조금 더 반동이 적고 데미지 좀 더 세고 그래요.
좀 더 세고?
근데 탄창이 너무 적어. 탄창이 15발이야 기본 탄창이.
형, 우리 차 뒤에서 이렇게 쏩시다.
누가 와야 쏘지. 아무도 안 오는데? 여기 못 올라가지?
맵을 보시오.
아이고, 씨.
어?
형, 그냥 있어요.
야야야야. <laughs> 이거 뭐야. 아, 진짜.
아 역시 iPC 들어. 빨리 IP는 없는 막 팀킬해 팀킬해.
야, 덤앤더머 같아. 아, 팀킬하고 싶다, 진짜, 이럴 때.
어, 잠시만.
야, 가야 돼. 시간 없어, 가자.
어, 뚝배기다. 뚝배기 먹어요.
어, 뚝배기?
아!
레벨 1짜리.
에? 뭐야, 1짜리잖아.
Yes. 권총탄이라도 막아야지.
어, 나 뚝배기 없었네?
<laughs>
권총탄 한 발.
<laughs> 아이씨.
AR탄부터 한 발이에요. 대가리는.
아, 어쩐지 머리가 죽더라.
형, 빨리!
가자. 나 연료도 있어, 어차피.
아, 빨리 나와요, 그럼 빨리. 지금, 지금, 지금. 부스터 양껏 쓰게. 이 차 너무 느려가지고.
뭐, 감거나. 일단 이리로 가. 아, 지금 채우라고?
예, 아니, 타서. 예.
가자.
나 진짜 차 지나가는데 배그에서 차 지나간 줄 알았어.
저도 그런 적 막 차차차 이러는데 애들이 어디 어디 이러는데 진짜 뒤에서 차 소리가 없었어. 아, 나만 들려 이러고 있는데 답답해.
어? 오오!
나만 들리.
아, 역시.
아니, 아까 있었나?
뭐야, 이게.
아까 올 때 그냥, 아까는 날았지? 어, 쏜다.
무시, 무시.
산, 산, 산. 차 버리고 갈까요?
어, 차를 버리고 어디가?
IPC부터 버리고 가요. 일단 IPC를 버려야 돼.
<laughs> 일단 쭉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도로로. 아, 도로로 가는 게, 아야, 어, 멀쩡한 차를 왜 버려?
아니, 저기, 총소 들려요. 산 위에서.
엄청 엄청 멀리서 다른 애 쏘는 건데.
아, 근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15, 15, 15.
차는 웬만하면 갖고 있는 게 좋아.
그래. 나도 이 의견에 동의해.
자기장 바뀐데.
아야, 빨리 와. 야, 뭐해. 어디 가재?
갑시다, 갑시다.
IPC 두 개 있는데.
혼자 영화 찍고 있어.
빨리 와, 빨리 와. 아니, 저 잘 포장된 도로 놔두고.
제가 뛰어가는 게 더 빨라요.
아, 그래요?
아, 그럼 내가 나 먼저 가 있는다.
예.
그럼 또 뛰어야 될 건데? 자기장 때문에? 그냥 차 타지.
일단 IPC를 버리라니까.
<laughs>
딱 태우는 척 하면서 벙.
버려, 버려. 차에 치워버려.
어딨냐?
아, 빨리 와, 빨리. 아유, 어떻게 멀어, 왜 이렇게.
여기 안 털렸네. 오, M, 저거 뭐야. 아재요. 그 엄폐물 위에 봐요. 뭔 총이 있어요. 탄 먹어야 돼.
어어어, 야야야야.
아니, 왜 안 열어서, 열어서. MC 중인데?
IP는 자살하는 신의 계시다.
야, 너 쳐도 이거 팀 킬인가?
네.
Yes.
<laughs> 안 돼, 오지마.
어,
팀킬 아니야. 팀킬 아니야. 팀킬 아니야. 근데
팀 킬 아니? 한번 쳐볼까?
아, 차도 팀킬 아니야.
아까 제가 오토바이 뺑소 했잖아요. 오.
소리.
<laughs>
아, 쳤어야지.
아,
아, 자, 일로 가는 게 아닌데?
야, 딱 그래픽 멋지다.
멋진, 씨.
누구나 안 되는 프로.
어?
배그만
아, 자기장이구나, 깜짝이야. 형, 아마 올 거예요, 지금.
배그만 그지 같은 게임이 어딨다.
사람들.
응? 오, 야, 야, 뭐야, 뭐야, 뭐야.
온다.
아이씨.
아싸. 제가 말했죠. 차 안 좋다고.
튀어요, 튀어요, 튀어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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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우, 씨, 어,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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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어우,
어디에요?
몰라, 몰라. 이 지금 내 뒤쪽.
그냥 튀어요. <laughs>
어, 튀는 게 나을 것 같아. 빨리, 빨리 타, 빨리 타.
어, 아직 튀어야 됨.
내가 내려갈 거니까.
잡아요. 아니, 잡아, 잡아, 잡아.
아, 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니, 쟤네 한 3명 이상인데?
빨리 와. 야, 야, 빨리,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어, 오씨.
아유, 씨.
가요. 형 가.
역시 IPC 안 하겠어.
어, 바로 앞이다, 바로 앞. 뒤에, 뒤에, 뒤에. 아재요, 뒤에. 어, 에.
아이, 가자니까.
다 다운이에요? 다 다운이에요?
아, IPC만 지금.
다 죽었어, 다 죽었어, 다 죽었어, 다 죽었어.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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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우와.
파밍해, 파밍하고 차 타고 가요.
아,
아, 일단 살려야 될 것 같아. 일단 살리고.
그래.
IPC 버리고. 왜 자꾸 IPC를 살리는 거야?
살리고 파밍하고 차 놓고 아예
아, <laughs> 형이구나.
아, 진짜.
<laughs> 저인 줄 알았어. 어, 잠깐만.
<laughs> 인성 보소.
주변에 없을 거예요, 아마.
아, 미안해요.
IPC를 살리면 안 되지. 왜 살려.
아니, <laughs> 저인 줄 알았어. 너무 놀래가지고.
파밍하고 힐하고. 어, 얘 템 좋아. 상가방에. 어, 토미 건이네?
이야. 어, 이건 뭐야?
What? Tommy gun 저거 airdrop 먹었네, 애들.
모신나강, 모신나강이 있는데?
뭐, M4 바꿀까?
신나가?
네, M4로 바꿔요.
이건,
잠깐만.
패딩,
부착물들 다 빼고.
8배율.
What? 아, 바뀌었구나.
<laughs>
오, 패딩 레벨 3.
부착물, 부착물.
나, 아니, 안 돼. 잠깐만. 여기 있던데? 8배율. 아, 이건가?
됐다. 아, 얘 다 빼자. 어차피 하나밖에 없구나. 아니, what?
아드레날린은 뭐야? 오,
예, 갑시다.
일단 IP를 죽여.
준다, 준다, 준다.
야, 어디, 어디.
준다, 준다, 준다.
아니, 차를 타요, 차를.
아이씨, 나,
IP를 죽여.
밑에 있잖아요, 차.
아, 아긴 한데 그냥 뛰어도 괜찮을 것 같아.
아니, <laughs> 힐을 해, 힐.
아니, 빨리 IP를 죽이라고.
구급상자를 먹어. 구급상자 먹고 차 타고 가면 되는데.
네, 형 차 끌고 오세요. 오케이.
빨리 와.
근데 많이 없네?
아이씨.
아!
어, 어, 씨.
<laughs> 빨리요, 빨리, 빨리, 빨리.
IPC님 그거 회복되는 대로 바로 먹어요. 바로.
네. 아, 이 형이 진짜.
안 그러면 충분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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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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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니 살리고 나도 빨리 먹어야겠다.
형, 예, 바로 먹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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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둘 다, 둘 다, 둘 다.
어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아, 이게 다 형 때, 아, 진짜.
예.
왜 쳤쳐요? 아, 진짜.
아, 그래도 1킬 했다.
아, 진짜. 아, 왜 절 치면 어떡해요.
초대 좀.
아, 진짜.